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입니다. 햇살 좋은 날입니다. <laughs> 햇살은 좋은데요. 밖에 온도가 영하 9도, 영하 9도 춥습니다. 많이 추운 날씨인데요. 저희 이제 내부 실내 하우스 온도는 23도, 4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어마무시한 망설이다가 어마무시하게 이 추운 겨울에 바깥에 영하 9도인데 이렇게 그냥 하우스의 아이들에게 물을 줘봤어요. 이유는 선택이에요. 이것도 보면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면 하우스 가장자리에서 누수가 결루라 해야 되나? 물이 맺혔다가 아침이면 이렇게 떨어지는 물들이 있어요. 그 물 때문에 요 가장자리 아이들 두 줄 있죠. 너무 맑고 싱싱하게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제 위에서 아침마다 물 떨어지는 걸 받아서 항상 화분이 촉촉했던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잘 자라는데 바로 같은 날 심었던 다른 아이들은 요렇게 약간 좀 비실비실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오늘 제가 물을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한번 너네들도 먹어봐라 하고 이렇게 시원하게 줘봤습니다. 저녁에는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한데 지금 한낮이에요. 점심시간 한낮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물을 저어보고요. 이게 작은 아이들이라서 고여있기보다는 밑으로 쭉 빠지기 때문에 또 이제 아이들이 견딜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이렇게 좀 불쌍한 아이들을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로 만들어 보려고. 진짜 통통하죠. 어떻게 같은 아이들이 물을 매일 먹었다고 이렇게 되나 싶어서 너네들도 한번 통통해져 봐라 하는 심정으로 물을 주어 봤습니다. 말간이에요, 말간. 네, 오늘은 이제 말간 물 주는 <laughs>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연히 지나다가 물 먹은 아이들과 안 먹은 아이들이 너무나 현격하게 차이가 나서 그럼 요 판만 한번 테스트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저 아이들은 물을 줬고요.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아직은 조금 물을 좀 삼가하고 있습니다. 물 주는 거 신경 써가면서 온도 봐가면서 신경 써가면서 줘야 될 것 같아서 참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제 겨울철에 아이들 이제 건강관리, <laughs> 아이들 건강관리 그러니까 <laughs> 자녀들 무슨 예방접종 맞는 <laughs> 그런 얘기 같기도 한데 건강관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단은 여름보다는 봄, 가을보다는 사방이 밀폐되어 있어 가지고 환기가 좀 덜 되고 있어요. 추우니까 아무래도 문을 더 닫아 놓게 되잖아요.
추운 상태에서 문을 많이 닫아 놓게 되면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제 환기가 덜 되고 물이 적다 보면 제일 많이 생기는 것이 이제 병들이 오기 시작해요. 겨울철에 이제 생길 수 있는 병은 주로 이제 깍지 같은 거. 깍지는 약간 물이 적어서 아이들이 뽀송뽀송 말랐을 때 많이 생겨요. 그래서 깍지를 없애주고 싶을 때는 물을 자주 주면은 또 깍지가 많이 예방이 되기도 하는데, 무조건 물을 줄 수 없으니까 이제 그럴 때는 간단하게 이제 자주자주 보면서 가벼운 붓 같은 거 있잖아요. 미술붓 조그만 거 1호, 2호 요런 붓들 사가지고 사이사이를 이렇게 훑어내 주시면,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하나씩 훑어내 주면 또 예방이 의외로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방보단 치료가 잘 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저희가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거는 제일 무서워하는 무시무시한 곰팡이. 제가 그늘을 가리면서 빛을 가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곰팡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곰팡이가 오는 거잖아요. 이게 치료가 되면 이 자리가 까뭇까뭇하게 이제 누룽지 딱지 앉은 것처럼 이렇게 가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발생이 돼서 오는 거예요. 여기 요런 것들 농장에서 올 때 이제 기존에 한번 이게 아팠던 아이들은 이런 흔적을 가지고 있죠. 흔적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그대로 방치하면 주변으로 퍼지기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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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이 가루처럼 보이는데요. 이걸 만지면 이게 가루가 손에 묻어날 정도예요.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이렇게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없어지긴 하는데, 이거는 손으로 문디겨서 없애주는 거로 끝내는 게 아니라 약을 쳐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맞는 약은 이제 보통 살균제를 희석해서 정상적인 그런 걸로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은 기존에 파는 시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거 바로킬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약선을 하는 게 아니라서 <laughs> 전체는 다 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들을 위에다 한 번씩 살짝 도포를 해주시면 이 아이들 잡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렇게 약을 주시는 거예요. 충분히. 그 약 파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질문 많이 하시는데 약 사러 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계시는데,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철저하게 그게 지켜지는 사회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농약사에 가셔야지만 약을 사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씩 충분히 얘를 주면은 더 이상 번지는 거, 주변으로 번지는 거 없애주고요. 그리고 치유가 돼요. 하루 이틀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아이들 다시 보면은 그 균이 없어지면서 그 자리가 까맣게 흉터가 생겨요. 흉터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이제 치유가 된 거예요. 치유가 됐다고 해도 이제 흉터는 생기기 때문에 이 잎장이 커져서 하엽져서 없어질 때까지 얘네들은 그 흔적을 가지고 살게 되겠죠. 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그렇게 키워서 또 한 녀석 살려내는 것이 또 좋으니까 그렇게 해보시라고 오늘 이제 얼굴들 자세히 보면서 균이 왔을 때, 그리고 깍지나 이런 것이 왔을 때 그때그때 한 번씩 치유하시라고 치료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약을 준 지 하루 정도 지났어요. 하루 정도 지난 후에 상태까지 보여드리려고 이틀에 걸쳐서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데요. 이 아이들 보면은 어제 하얗게 꼈던 그 흔적들이 이제 많이 사라졌죠. 약을 줬기 때문에 이제 사라진 거고요. 흔적은 이렇게 남습니다. 곰보처럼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이 상태가 완전히 끝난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한 3, 4일 지나서 한 번 더 약을 더 도포해 주시면 더 이제 완벽하게 아이들을 그 곰팡이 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곰팡이 균을 잡게 되면은 주변으로 이 곰팡이 포자 같은 거는 그 바람에 공기 중에 이렇게 날려서 옆으로 전이가 되는 그런 확률들, 그런 가능성이 많이 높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주변으로 옮겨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가 발생하면 바로바로 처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이제 1단계는 잡힌 거죠. 1단계는 잡혀서 위에 뽀얗게 있던 그 곰팡이 포자들은 다 없어졌는데요. 하루 이틀 더 지나서 치료되는 과정을 보면서 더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아이들에게 한 번 정도 더 도포를 해주면 그냥 썩어서 없어지게 되는 곰팡이 균은 이제 치료가 되고요. 흔적은 좀 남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흔적은 남고요. 이 아이들을 한번 이제 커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쭉 키워서 밑에 아이들이 하엽이 지고 안에 속 잎장들이 나와서 뽀얗게 새살을 돋아서 나오게 되면은 그때 또다시 이제 예쁜 아이로 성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균을 빨리 처치하지 않으면 벌어지는 문제들에서 아이들도 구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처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겨울철 곰팡이 관리, 그리고 깍지 관리, 물 관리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필요할 때입니다. 통풍만 잘 되고 온도만 잘 맞춰진다면 크게 문제가 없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조금 더 세심하게 주의 깊게 관심을 가지고 예쁜 내 다육이 잘 지켜내는 다육이 건강 지킴이가 <laughs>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겨울철 아이들 건강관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좀 더 세심한 관심과 배려로 내 다육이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슬기로운 다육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럭셔리 다육의 새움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다음에 뵐게요.